어? 자랑이다 이 새끼야.
버튜버 30문답 준비됐어?
없어요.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go! 이름은? 성별은?
남자
키는? 몸무게는?
퍼지데이 아니에요. 잠깐 보는 거예요.
생일은? 6월 9일. 혈액형은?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좋아하는 음식은?
할머니.
좋아하는 색깔은?
이재명.
좋아하는 노래는?
탈덕수용소.
좋아하는 애니는? 좋아하는 게임은? 싫거나 무서운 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취미는? 듣기는? 성격은? MBTI는?
오해하잖아요 사람들이.
목표는?
예? 아니에요.
이상형은? 애교 타임 갑니다.
<clears throat>
뱅온 인사, 방종 인사?
야, 왜 또 안 잡히냐 딜러는.
주로 어떤 방송해?
아 진짜 딜러 진짜.
해보고 싶은 건?
야, 5분 어떻게 기다려 이거.
어떤 버튜버 하고 싶어?
남자
팬덤 이름은?
강아지.
마지막으로 자기 PR 타임. 하나, 둘, 셋, go!
아이코가 족같네. 아유.